아니에요, 형님, 지금. 오, 야, 여기 내리다. 기어가 빠져나와요.
저쪽으로 틀으라고. 이건 뭐 절벽을 내려가는 거지, 이거. <laughs> 오늘 완전 진짜 잡네.
타고 내려가라고. 아, 국제급 끌고 내려가노.
타고 와, 그럼.
나 국제급 아니잖아.
아, 여기를 나중에 올라와야 됩니다. 이건 레드불 uphill 코스 만드는 중. 오, 탔어. 탔어. <laughs> 탔어. <laughs>
내리면 안 돼?
내리지, 그냥. 내리지.
내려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내리지, 형그가. <laughs> 내리지도 못하고 있어, 지금.
못 내리겠다.
정훈아. 내리지도 못하고 있어, 지금. <laughs> 자, 오늘 작품을 또 하나 보여주려고 하나 보자. 최대한 천천히 내려가야 돼. 달리면 안 돼.
천천히 내리라고 이렇게? 천천히?
<laughs> 천천히 내렸어. <laughs> 오. 아, 이렇게 타고 내려가라고! 오늘 고생이 많네. 아휴.
아이고.
아, 예. 이건 뭐, 내가 봤을 때는.
이게 형 올라가겠나, 이거? 형.
어? 올라가는 거. <laughs>
여기는 장난 아니다.